10m가량 나오는 대형 왕테라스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사는 집의 이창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의 테라스가 넓은 3룸 신축 아파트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현장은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의 32평형 대형 평수인데요. 자, 위치는 5호선 개화산역과 9호선 신방화역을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현장입니다. 자, 주차도요, 지하 주차장 편리하게 마련되어 있으니까 주차 걱정도 필요 없고요. 자, 분양가가 1억 정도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자, 넓은 평수에 테라스까지 있는 서울 신축 아파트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내부 영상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입니다. 바닥 폴리싱 타일에 왼쪽에 보시면 신발장이 총 6칸이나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거울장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자, 중문도 슬라이드 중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부 들어오시면 일괄 소등 버튼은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자, 오늘 보실 타입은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의 32평형 아파트입니다. 거실 창밖으로는 테라스까지 있기 때문에 서울에 테라스 아파트 찾으셨던 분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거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TV 자리가 광폭 사이즈로 굉장히 큽니다. 100인치 TV까지 다 들어갈 만한 자리고요. 포인트 조명까지 예쁘게 설치되어 있네요. 자, 반대쪽에 소파 자리는 4인 소파까지 다 들어갈 만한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고 화이트 템바보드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천장에는 간접 조명으로 비춰주고 있는 우물형 천장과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장치까지 설치해 주셨고요. 자, 창문은 이중창에 통창 시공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보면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자, 바닥은 원목 데크까지 시공을 다 해 주셨고요. 폭은 거의 3m 정도 나옵니다. 10m가량 나오는 대형 왕테라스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공간 특별하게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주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장고 2대 자리 준비되어 있고 이쪽에 조리대 공간과 싱크볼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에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주방이 다소 약간 좁아 보이는 것 같긴 한데요. 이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입주하시기 전에 옵션으로 또 넣어 주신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에 1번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자, 이 방에는 세탁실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용도 공간도 널찍한 폭으로 시공되어 있어서요. 자, 세탁기 건조기 불편함 없이 편하게 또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1번 방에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집안의 짐들 또 편하게 보관도 다 가능하실 것 같고요. 개인 온도 조절 장치도 넣어 주셨고요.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시스템 에어컨, 테라스로 나가는 통창 시공되어 있고요. 자, 바닥은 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벽체 폭이 거의 4m가량 나오는 대형 사이즈이기 때문에 성인분들도 이 방 넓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도 굉장한데요. 12자 장롱까지 들어갈 만한 사이즈고요. 저쪽 끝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문 뒤쪽으로는 또 붙박이장, 이쪽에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붙박이장을 원하시면 이쪽에 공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방 부부 욕실인데요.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에 블랙 프레임으로 해바라기 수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형적인 아파트 구조의 욕실 마련되어 있었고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사이즈도 굉장합니다. 안쪽에 유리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 분리를 또 해 주셨고요. 그리고 보시면 욕실 바닥에 난방 시공까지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겨울철에 따뜻하게 욕실 생활이 가능하고요. 자, 습기 없이 난방이 들어오니까 건조도 빨리빨리 하면서 곰팡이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울 테라스가 있는 3룸 아파트 같이 보셨습니다. 여러분, 분양가 1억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자, 저렴한 분양가로 서울에 테라스가 있는 넓은 3룸 신축 아파트 분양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나머지 문의사항은 상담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